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대회가 있는 주는 항상 월요일마다 이렇게 물량 다 실어야 됩니다.
음,
이게 하나에 한 두 박스 반 정도 들어가요. 한 박스에 24더즌이니까 대략 한 58더즌 정도가 이 한 칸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럼 이게 총 6칸이니까 거의 한 300더즌이 넘고, 제일 위에도 한 두 박스씩은 들어가니까 다 합치면 근 400더즌 가까이 거의 들고 가요.
음, 음,
한 대회당 보통 한 150명이 출전하는 대회면은 못해도 한 110명, 120명은 우리 볼을 사용하기 때문에 한 두세 더즌씩 지급을 한다고 하면은 나머지는 이제 얼마 남지 않겠죠. 그러면은.
음. 거의 다 나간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세워놓으면.
워낙 투어에서 한 7, 80% 선수들이 전체 다 우리 볼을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회사 투어밴과 다르게 볼을 좀 되게 중요시하고 수납 공간도 훨씬 더 많은 편이에요.
음, 음. 장갑 같은 경우는 그 경기 때는 어느 정도 나가는 편인가요?
저희는 보통 시합이 4일이어서요. 선수들이 4일 동안 사용할 수 있게 볼 두 더즌에 장갑 3장씩 주고 있습니다.
볼 두 더즌에 장갑 3장씩.
네, 예, 매 대회당.
음,
선수들이 어떤 제품을 사용하는 선수인지 가장 잘 나타내주는 제품이 또 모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자 상당히 중요시 생각하고요.
음.
그리고 선수뿐만 아니고 선수의 캐디들 같은 경우도 같이 중계에 비춰지는 동반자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의 캐디라면은 그들에게도 똑같이 모자를 지급을 합니다.
웨지 맞추러 왔어. 아, 오늘 그립 바꾸러 왔어.